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영원히 주시옵나이다. 아멘. 오늘도 수고 많으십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나오셨어요. 고맙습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사람들이 더 많이 오신 것 같아요. 조금 더 많이 오셨네. 그래서 빨리 배식하겠어요. 왜냐면 늦게 오면 밥도 못 먹어. <laughs> 네, 그거 두 개. 네, 그래도 자, 믿음, 소망, 사랑 할 때 앞에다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. 네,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, 오늘 하루도 주시니 감사합니다. 코로나 이기고 또 이렇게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우리 늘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자손들도 지켜주시옵고 나라도 평화롭게 하여 주시옵소서. 다만 이럴 때 우리가 불만불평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게 하여 주시오며 우리의 잘못도 회개하게 하여 주시오며 또한 믿음과 소망과 사랑 속에서 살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늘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또 이렇게 수고하신 봉사자들의 손길이 있습니다. 또 밤새도록 일하고 이렇게 오신 수고하는 손길들이 있습니다. 또 물질로 후원하는 손길이 있습니다. 또 몸으로 후원하는 손길들이 있습니다. 또 기도하는 손길들이 있습니다. 우리의 사랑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는 더욱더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의 삶이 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, 서로 사랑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. 오늘도 건강하세요. 좋은 날 되세요. 네. 사람들 지나다니고. 천천히, 천천히, 네. 천천히 가세요. 그래요.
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자랑도 교만도 아니하며.